중소벤처기업부와 열일곱 개 시도가 손잡은 레전드 오십 플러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삼 년간 약 일조 일천억 원이 투입되는 대형 프로젝트입니다. 레전드 오십 플러스는 지역 중소기업의 도전과 성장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먼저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면 기업의 성장 전략에 맞는 정책 수단들을 삼 년간 제한 경쟁 방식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 서류 및 절차 간소화, 지원 요건 완화 등의 인센티브도 부여됩니다. 뿐만 아니라 지방정부와 지방중소벤처기업청이 테크노파크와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창업중심대학, 지역대학 및 연구소 등의 지역혁신기관들과 힘을 합쳐 프로젝트 참여기업의 다양한 정책 수요를 연계 지원할 것입니다. 프로젝트 참여기업에는 레전드 오십 플러스 참여기업 인증서를 발급하여 기업의 자긍심을 높이고 기업 홍보에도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런 좋은 생각! 레전드 오십 플러스 프로젝트!